금문고량주는 청향형 바이주의 대표적인 브랜드이자 대만의 자존심입니다. 청향형 바이주의 대표적인 브랜드 세 개를 꼽자면 산서성의 분주, 북경의 홍성 이과두주, 그리고 대만의 자존심 금문고량주입니다. 금문고량주와 더불어 팔팔 갱도가 대만의 대표적인 바이주인데요. 그 중에서도 금문고량주는 아리산, 일월담과 더불어 대만 삼보라고 불릴 정도로 대만을 대표하는 술입니다. 아리산은 해발 이천사백팔십사 미터로 타이완 최고의 명산입니다. 그리고 타이중의 대표 명소로 꼽히는 르위에탄, 즉 일월담은 둘레만 이십사 킬로미터로 타이완에서 가장 큰 담수호입니다. 이 술은 상당히 높은 도수지만 마실 때는 그 높은 도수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깨끗하고 순결한 맛과 향입니다. 가슴이 뻥 뚫리면서 머리가 순간적으로 핑 돌아가는 느낌도 나고요. 제가 선물 받은 병은 삼백 밀리리터 두 병인데 대만에서는 금문고량주가 고량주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을 정도로 대만의 국민주입니다.